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지금 요 위치한 데는 거제 아주동에 위치한 그 숲속의 아침이고요. 지금 저기 앞에 보시는 데는 대우조선 현장이고요. 여기는 저희 오늘 작업할 지금 아파트고요. 예, 준비는 지금 다 되어 있고요. 두 명 작업 와가지고 이 꼭대기층이라 오늘 좀 물량이 많네요. 사전에 계약서 쓰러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덧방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내려가서 한번 실리콘 보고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요 밑에 이제 내려왔는데 이 시공은 지금 요 보시면은 좀 깨끗해요. 요 시공 하셨는데 일부 여기 좀 요 터지셨고요. 예, 터지셨고 옆으로 쭉 가면은 여기 상부도 지금 이렇게 터지셨고, 보니까 안에 이제 덧방을 해 놓으셨네요. 한번 기존에 여기는 이제 변성 우레탄인데 지금 창호 전용으로 한번 덧방을 해 놓으신 상태인데, 실리콘을 만지면 이게 딱 안에까지 다 붙어 있어야 되는데 접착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보면 좀 들떠 있어요, 지금 실리콘이. 일단 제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실리콘이 두 개고요. 변성 우레탄 실리콘에 지금 한 번 더 칠하셨는데, 조금 요 실리콘, 기존 실리콘이 안쪽 거, 이 밖에 있는 게 이제 지금 새로운 실리콘인데, 변성 우레탄에 이제 페인트라든지 이제 도색이 되면서 그 가루 같은 게 다 떨어져서 이제 붙어 나와요. 예, 기존 실리콘, 마저 제거해 보겠습니다.
일단 이게 지금 여기 <coughs> 꼭대기층이기 때문에 예, 전체적으로 싹 다 한 번에 제거를 못 하고요. 이제 한 3분의 1 정도, 3분의 2 정도 예, 작업을 하고, 예, 기존 실리콘하고 프라이머 이제 싹 다 바른 상태입니다. 이 아파트는 지금 그 외벽 <coughs> 페인트 라인 쪽에 지금 옆으로 오버되는, 실리콘 오버되는 걸 조금 주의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예, 좀 더 신경 쓰고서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. 예, 밑에까지 지금 싹 다 제거하고 그라인더까지 지금 싹 한 상태고요. 이제 오해하실까봐 지금 요 말씀을 드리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골이 밑으로, 창 밑으로 이제 골이 쫙 있어요. 보통 이제 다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를 다 처리해 드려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한번 보수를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, 여기가 이제 꼭 균열이 있다는 건 아닌데, 밖에도 균열이 있고 안쪽에도 그 똑같은 선상에 이게 균열이 있는 아파트들이 많은데, 이 아파트는 일단 외벽 도색에 저희가 서약서도 이제 쓰고 왔는데, 예, 만약에 저렇게 이제 회색빛 나는 이제 요런 페인트에다가 창이 있는데 막 덕지덕지 막 싹 막 오버해 가지고 지금 실리콘을 칠하다 보니까 관리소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다 그 업체한테 이제 자 이제 그 원상복귀를 시킨다고 이제 하셔서, 요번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뭐 하고 마스킹 해가지고 해드릴 수는 있는데, 또 이제 왜 페인트를 벗겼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예 이제 시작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어요, 관리실에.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외부 균열 아예 손은 안 대고, 예, 창틀만 지금 작업해 드리겠다고. 그래서 이렇게 창틀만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예, 뒤에 방창은 지금 마무리 끝났고, 예, 상부까지 다 이렇게 마무리는 끝났고, 이제 앞쪽 거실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앞쪽으로 넘어왔는데요. 여기는 지금 거실창이고, 거실창 보시면은, 예, 손으로 잘 안 되는데, 지금 이 부분이 터졌어요. 터졌는데 지금 안에 보시면은 지금 실리콘이 그대로 지금 하나 있고요. 이쪽 부분도 지금 다 벌어졌는데 안에 변성 우레탄이 그대로 있고요. 이제 안방창인데 안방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터지셨어요. 그러면 이제 비바람 치게 되면은 계속 이쪽으로 유입이 된 게 이 세대 안쪽으로 이제 지금 들어가시는 거고요. <coughs> 지금 이 실리콘 완전 다 제거하고 시공하겠습니다. 일부 지금 실리콘 커팅을 하니까 지금 여기에서 봐서는 지금 실리콘은 깨끗한데 하나를 제거해 보니까 이렇게 지금 변성 우레탄이 지금 이렇게 다 터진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덧방만 하신 거예요. 덧방 하시다 보니까 지금 이 실리콘에 다 묻어나오고 접착이 잘 안 되는 거고요. 예, 마저 제거하겠습니다. 예, 아파트 처음 시공한 실리콘이랑 덧방된 실리콘 모두 다 지금 다 제거했고요. 그라인더까지 지금 싹 다 마무리했고, 지금 이제 이 과정은 프라이머 이제 바르는 과정이고요. 실리콘 접착을 조금 많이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렇게 모든 과정을 저희가 동영상 찍어 가지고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. 예, 믿고 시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깊게 지금 파인 데는 백업재를 지금 다 집어넣어서 뒤로 안 밀리게끔 공간을 이제 지금 채워줬고요. 그리고 실리콘이 조금 최대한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백업재도 안에 다 집어넣습니다. 예, 새로운 실리콘으로 안쪽까지 두툼하게 지금 시공해 드렸습니다. 최대한 오버되는 것을 이제 없애려고 하고 있고요. 여기에 테이프 발이하고 뭐 하라고 하시는데, 하고 하면은 좋긴 좋은데 나중에 페인트가 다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테이프 발이 안 하고 오버 안 되게끔 잘 시공하고 있습니다. 예, 거실창 다 끝냈고요. 지금 여기 이제 안방창인데, 안방창은 지금 실리콘을 제거해 보니까 좀 축축하네요, 하단 부위가. 예, 그래서 밥 먹고 와서는 밑에 먼저 제거하고 올라가는 방식으로 지금 작업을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거실 바닥만 지금 다 마무리 끝내놨습니다.
일단 물기가 좀 있어서 밑에서부터 다 제거하고 올라왔고요. 지금 제거는 다 끝났고 이제 쏘기만 쏘면 되는 거고요. 예, 여기니까 지금 제가 지금 한 창 중에 안방창인데 안방창이 지금 제일 좀 심각하시네요. 밑에는 말랐으면은 바를 거고요. 안 말랐으면은 놔뒀다가 나중에 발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모서리 부분은 지금 약간 깨져서 조금 두툼하게 싸놨고요. 예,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지금 밑에 쪽은 <coughs> 사시 안에 물은 저희가 다 뺐고요. 지금 여기 지금 밑에 쪽에 콘크리트 부분 있는 거는 저쪽에 보시는 것처럼 완전 다 말랐고요. 안쪽에 조금 이제 습기처럼 남아 있는 거는 저희 히팅기로 해서 다 말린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창도 지금 마감은 지금 다 끝났고요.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원래 물구멍인데 물구멍 자체에 지금 밑에 사시 구멍이랑 지금 여기 뚫려 있어서 이 부분하고 여기 저 뭐냐 인터넷 선, 이 케이블 이런 데 들어가는 선 지금 구멍 뚫어 놓으신 거, 이것도 밑으로 지금 사시 아래로 지금 구멍을 뚫어 놓으셔 가지고 이것도 지금 밖에서 막고 안에서도 좀 막아야 될 상황입니다. 예, 모든 작업 끝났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.